네, 이 식물은 익모초라는 식물인데요. 어, 여성에게 좋고 또 산모에게도 좋고 뭐 눈 이런데 또 좋고 이제 좋은 그 성분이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 이 익모초가 밭에 많이 자생하, 자생하고 있어서 이걸 캐서 필요하시다는 분께 어, 택배로 좀 보내드리려고 합니다. 이 익모초 뿌리는 생각보다 이렇게 깊게 돼 있고 또 곧더라고요. 그리고 이 미터 정도까지 크게 자라서 나중에는 씨도 많이 퍼지기도 하고 그럽니다. 그래서 여기에 농약을 안 뿌린 밭이기 때문에 어, 이 약성이 굉장히 좋을 거라고 생각돼서 필요하신 분께 보내드리려고 지금 캐고 있습니다. 근데 사실 한 가지 걱정이, 제가 아이스 팩이 없다 보니 이게 어떻게 배송하는 것이 가장 싱싱하게 배송할 수 있을지 좀 고민은 됩니다. 아까 흙을 같이 담아서 모종처럼 배송하는 게 제일 낫지 않을까 지금 생각.